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생명을 선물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생명 그 자체이시며 우리가 그 안에서 숨을 쉬고 힘을 얻어 살아가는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주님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죽음과 어둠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밝은 빛과 온기 가득한 생명의 땅으로 변화됩니다. 이 시간 가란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생명의 기운으로 채워주셔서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생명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성령님, 가정과 일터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자리에 생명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주님의 능력을 우리로 보고 듣고 경험하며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돌아보면 언제나 실수가 많고 일을 그르치는 우리들입니다. 어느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밤잠을 설치며 갈등하고 고민하지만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의 길에서 우리는 늘 방황하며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지도 걱정입니다. 교회에서 일을 할 때도 교회 밖에서 살아갈 때도 많은 부담감이 우리를 억누릅니다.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어리석은 우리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며 잠잠히 기도하는 가운데, 때로는 마음을 열고 사람들과 진솔하게 대화하는 가운데 세밀하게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확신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음성에 순종함으로 생명을 살리고 덕을 세우고 평화와 사랑을 흘려보내는 주님 손에 붙들린 거룩한 도구로 우리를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하나님, 이 땅의 평화를 위하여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평화롭게 주님께 기도하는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전쟁과 폭력의 희생양이 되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동생 아벨을 쳐 죽인 가인의 후손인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서로를 향한 분노와 살기와 폭력의 기운이 자리 잡고 있어서 언제든 다투고 싸우고 상대할, 상대를 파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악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안에도 폭력의 그림자가 숨어 있음을 느낍니다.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를 사랑할 자유, 서로를 용서할 자유, 서로를 용납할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 죄의 종이 되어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존재하는 수많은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의 평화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함께 손을 잡고 연대함으로 하늘의 평화를 이 땅에 이루는 평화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소망교회 성도들이 일상의 삶 속에서 평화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평화의 사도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갈등이 치유되고 화해의 역사가 일어나며 평화가 찾아오는 거룩한 꿈을 꿉니다. 성도들 각자의 삶 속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각 부서에서부터 생명과 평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우리들의 작은 실천이 지역사회와 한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거룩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망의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늘 신장 옆에 위치한 대동맥류 수술을 받는 아버님을 위해 기도하는 권사님이 있습니다. 팔십육 세 고령으로 개복수술이 어려워 스텐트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한쪽 신장의 기능이 못하고 있는 데다 전신 마취를 해야 하기에 부담이 되는 수술입니다. 아버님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의료진의 손길을 지켜주셔서 수술이 순적히 진행되게 하시고 이후 빠르게 회복되어 건강한 몸과 새로운 일상을, 일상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신명기 본문을 통해 들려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십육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십육 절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것도 르바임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음이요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자손과 같이 강하고 많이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 앞에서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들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 거주하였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이어지는 내용으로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전진해 나가는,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통과해야 하는 그런 루트를, 그 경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에 에돔 사람들의 길을 이제 통과해야 한다. 그런데 아, 에돔 사람들과 싸우지 말아라 라고 하는 내용을 말했고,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에돔 사람들에게서 어, 물을 사서 마시고 또 먹을 것을 사서 양식을 사서 어, 먹으라 라고까지 말하면서 내가 그들의 땅을 너희에게 주지 않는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지 않을 땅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주지 아니하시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에돔, 에서의 자손들에게 이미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선을 그으셨습니다. 아, 우리가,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하셨고 내가 너에게 땅을 주겠다, 약속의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사실은 에서에게도 그리고 또 모압 사람들에게도 오늘 나오는 이제 암몬 족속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선조들, 롯이라든지 이렇게 에서라든지 이런 선조들에게 이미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고 계셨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조금 더 말씀을 드린다면, 그러니까 사실은 어, 이스라엘 백성도 땅을 받았고 에서도 땅을 받았고, 아, 그리고 또, 어, 이 모압 사람들도 그리고 암몬 족속들도 그들의 선조로부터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던, 그들과 약속하셨던 그 땅을 선물로 받았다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다 똑같지 않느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받았고 모든 민족이 다 땅을 받았다면 거의 뭐 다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에서의 족속들에게 약속을 이루셨고 땅을 주셨고 또 모압 족속들에게도 땅을 주셨고 그리고 암몬 족속들에게도 땅을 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모든 그들은 에서의 자손들이라든지 모압 족속들이라 그들과 함께 언약을 맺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삶과 그들의, 아, 그들의 삶의 모습과 하나님의 계명이 연결되도록 하지 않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참 이것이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을 선물로 받으면서 동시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요청받는, 너희는 나의 자녀들이다, 내 사람이다, 내가 선택한 존재다 라고 하는 사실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관계를 끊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반면에 에서의 자손들과 모압과 또는 암몬 족속과 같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은 주셨지만 그 이후에 그 백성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끊임없이 세밀하게 역사하시고 그들을 돌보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진 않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시는 모습은 분명하게 온 이방 사람들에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유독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과 끊임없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주문과 요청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속해서 하고 계십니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리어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징벌을 당하기도 하고 또 그, 그것을 씻어내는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도리어 어찌 보면 세상적으로 본다면 도리어 더 어려운 길을 가고 있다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가 그들이 도달할 곳은 축복의 땅이고 마침내 그들이 함께하는 그 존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 매우 큰 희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신명기 말씀을 읽으면서도 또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야기가 같은 내용이죠. 암몬 족속의 길을 이제 우리가 건너가게 될 텐데 그들과도 싸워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기서 모든 군인이라 함은, 여기서 군인이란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다 이제 없어졌다. 이 그때 이 군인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에서 가나안 땅으로 쳐들어 올라갈 수 있었던 병력을 말하는 거죠. 어, 그리고 결정할 수 있었던, 자신의 능력으로 의견을 말하고 결정할 수 있었던 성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모두 다 광야에서 죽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이제 마지막 남은 모세입니다. 모세가 남았지만 이제 모세는 역사의 뒤안길로 이제 신명기서의 말씀을 다 전달한 뒤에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모세는 이와 같은 증언을 마지막 세대의 마지막 사람으로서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모든 군인들이 다 죽었고 여호수아와 믿음을 믿음을 이야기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남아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지도자로서 모세는 이제 그 땅으로 건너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그는 들어가지 못하는 운명에 처한 모세가 이제 있습니다. 이제 모세가 말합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모든 사람들이 이제 세대가 교체됐습니다. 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크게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지 사십 년이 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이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말씀하십니다. 이제 십구 절 말씀을 읽습니다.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예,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롯에게 주시는 그 땅이 있죠. 그리고 자손들에게 주신 땅이 있습니다. 이 자손들이 이제 나중에 암몬 족속이 되고 나중에 모압 족속이 되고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기억하고 계신다. 선택하지 않았던, 어, 그리고 잠시 스쳐 지나갔던 롯, 어, 그리고 또, 어, 에서와 같은 존재들, 이런 존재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시고, 아, 그와 약속했던 그 약속까지도 신실하게 지키시고 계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두 번이나 말씀하시죠. 모압, 아, 세 번이나 말씀하시죠. 우선은 에서 자손, 모압 자손, 그리고 또 암몬 자손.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금 이들의 땅은 이들의 땅으로 보존하겠다. 그것은 내가 그 선조들과 함께 약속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글쎄요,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 모였고 늘 기도의 사람으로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제목들이 어떤 기도의 제목들인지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아마 그 기도의 제목들 중에 많은 기도 일부분은 아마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자녀들 또 후손들에 대한 그런 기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어, 사실 물론 하나님의 큰 틀 안에 있지만 그러나 약속의 백성으로 끌고 가는 하나의 메인스트림이라 그럴까요? 그런 약속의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곁가지와 같았던 에서, 그리고 또 롯과 아브라함 옆에 있었던 롯, 이런 사람들과 하나님께서 맺으신 약속조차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한다면, 내가 비록 선택받지 못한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약속하는 그 약속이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 큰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이미 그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존재라고 하면 내가 하나님과 맺고 있는 이 언약, 하나님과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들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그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려고 하실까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오늘 아침에 한번 다시 마음속에 새겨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나는 선택받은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하나님과 내가 맺는 이 언약은 영원토록 불변하다. 그리고 이 언약은 내가 죽은 다음에도 유효하고 나라고 하는 이름이 사라진 다음에도 나의 모든 유해가 다 사라지고 이 땅에서 흔적을 찾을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맺은 약속을 기억하신다. 그리고 그 약속은 끝까지 지켜내신다. 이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후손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를 그 수많은 미래를 향해서 여러분 축복하고 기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을, 좋을까 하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암몬 족속과 싸우지 마라. 암몬 족속은 어, 내가 롯과 이미 약속했던 그들, 어, 그 약속에 해당되는 그것을 분깃을 받을 존재들이다. 그 약속은 내가 기억하고 있다. 그러니 이 땅은 건드리, 건드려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선언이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강대하다 하더라도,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부분이 이십 절 이후의 내용인데 오늘 이십삼 절까지도 앞서 우리가 십이 절 부분에서도 괄호로 묶여 있는 부분을 보았는데 이것도 괄호로 묶여 있습니다. 어떤 본문에는 없기도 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겠고 또 부연적인 설명 부분이라고 여겨져서 괄호로 묶여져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자, 이 괄호 열고 이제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도라는 말 앞에서 우리가 뭔가 반복이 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어제 읽었던 본문을 보면 괄호 안에 어, 이 르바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십일 절 어, 보시면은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르바임이라는 그 종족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르바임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었는데, 르바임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 모압이 지금 쓰고 있는 땅에도 그 르바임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암몬 사람이 지금 살고 있는 땅에도 르바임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과 그리고 이십 절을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본다면, 르바임 사람들이 모압 지역과 암몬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널리 퍼져서 살고 있었는데, 이 르바임 사람들을 모압 사람들은 뭐라고 불렀느냐 하면 십일 절에 따르면 에밈이라고 불렀고, 그리고 또 암몬 사람들은 그들을 삼숨밈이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이름은 서로 다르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이름은 다 같은 한 사람, 한 종, 종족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 사람은 르바임이라고 하는 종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바임이라고 부르는 종족입니다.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이 안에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깊이 한번 오늘 묵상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자, 르바임이라고 불렀다라고 되어 있고, 르바임이라고 하는 이름은 모압 족속에게는 에밈이고 또 암몬 족속에게는 삼숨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존재, 르바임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널리 퍼져 있었는데 이 종족이, 그래서 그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땅을 르바임 땅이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떤 존재냐 하면 이십일 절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자, 여기서 르바임이라는 이름이 나오면서 그 이름과 동일하게 비교될 만한 종족을 거명했는데 그 종족의 이름은 아낙 자손입니다. 르바임 자손과 아낙 자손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자, 그 르바임 자손은 어떤 종, 종족과 비슷하냐 하면 아낙 족속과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낙 족속이라는 말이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이 아낙 족속은 그 당시 고대 근동에 있었던 아주 어, 그 골격이 장대한 그런 족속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민수기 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정탐꾼이 갔다 온 다음에 신명기서에서는 이제 아낙 자손에 대한 얘기 명료하게 거명이 되지 않지만 민수기에 따르면은 어 이제 그 갔다 온 다음에 이제 그 과일들을 가져오고 그래서 보여주면서 그들이 말하지 않습니까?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십칠 절에서 이야기한 다음에 이십팔 절에서 그렇게 그러나 라고 말을 하면서 이어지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 땅의 거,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그리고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나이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여기서 아낙 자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십팔 년 전에 그 땅을 보았을 때 그곳에서 누굴 보았느냐 하면 아낙 자손을 본 거예요. 어마어마한 장대한 골격을 가지고 있는 아낙 자손을 보고 지레 겁을 먹은 겁니다. 그래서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통곡하고 울었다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아낙자손이라는 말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아낙자손이라는 그 자손의 그 이름은 아주 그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는 아주 어 뭐랄까 두려움의 대상이 될 만한 골격이 장대하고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이제 그런 하나의 종족으로 그렇게 보여졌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거를 이제 삼십팔 년 후에, 사십 년 후에 다시 소환을 한 거예요. 가져다 온 겁니다. 가져왔는데 아낙자손은 아니에요. 아낙자손과 같은 종족의 그만큼의 큰 골격을 가진 그만큼 어, 두려운 존재인 또 다른 존재가 있는, 있었는데, 종족이 있었는데 그 종족의 이름이 르바임 종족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아낙과 르바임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지만 다르다고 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종족입니다. 지금 다르다고 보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아낙 자손과 같이, 아낙 자손과 비슷하게 르바임 족속은 골격이 장대하고 그래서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그런 종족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게 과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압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 어떤 땅이냐? 내가 그들에게 준 땅이다. 롯에게 주었기 때문에 그들의 땅이고, 또 암몬 족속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이다. 왜냐하면 롯에게 주었기 때문에 그 땅은 그들의 땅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그 땅을 어떻게 차지하게 되었느냐? 과거에 그, 그 땅에 누가 살았느냐 하면 르바임 사람들이 살았다는 겁니다. 골격이 장대하고 마치 너희들이 못 들어가가지고 두려워서 못 들어갔던 아낙 자손이 살아? 어휴 두려워서 못 들어가겠네라고 생각하면서 도리어 뒤로 물러섰던 그, 그런 사람과 같은 골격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땅이 바로 모압이 지금 살고 있는 땅이고 암몬이 살고 있는 땅이었다.
기가 막힌 얘기죠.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이것도. 암몬 족속에게 땅을 주는 것, 이것을 보다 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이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셨다는 거예요. 르바임을 멸하셨다는 겁니다. 암몬이 싸워서 이긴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이 흐름상으로 보면 암몬이 나가서 싸워서 이겼다는 게 아니라 스스로 르바임이 멸망하게 만들었다. 하나님께서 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빈 땅이 되고 마니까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 말씀 안에 지금 무슨 괄호로 묶여 있지만 사실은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너희는 삼십팔 년 전에 너희 선조들은 아낙자손을 보고 겁을 먹었고 그리고 못 들어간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모압과 암몬이 살고 있는 땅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런 장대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셔서 그들의 땅을 선물로 주셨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라고 하는 그 음성이 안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들의 땅에 거주하였으니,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십이 절도 그렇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서 호리 사람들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그 모압 자손이 호리 사람들을 쫓아냈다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여기서도 또 암몬 사람들도 아마 그 땅에 또 세일, 이, 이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처럼 호리 사람들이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호리 사람들과 그리고 르바임 족속 사람들이 편만하게 펼쳐져서 살고 있었는데 르바임 사람들은 도저히 강대해서 당해낼 수 없는 종족이었는데 하나님이 스스로 멸망시키시고 내보내시고 그래서 스스로 차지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그들이 싸워서 이길 만한 존재들은 또 나가서 싸우도록 하셔서 암몬 족속이 그 땅을 호리 족속을 몰아내고 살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하시, 하시, 하셨지만 동시에 싸우게도 하시고 그리고 또 싸움 없이 점령할 수 있게도 하셨다는 겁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암몬 사람들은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모압 족속들은 또 그들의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이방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큰 물줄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 거대한 민족이었던 종족이었던 르바임 족속들을 몰아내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셨다. 자, 그런데 너희들은 뭐냐라는 거죠.
너희 나의 백성들은 도대체 누구냐? 내가 얼마나 너희들을 사랑하며 내가 너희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읽습니다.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이 이십삼 절은 그 말씀에서 살짝 빠져나오면서 이제 앞으로 있을 또 계속되는 그 문제와 연결되는 하나의 하나의 삽입구라고도 할 수 있겠고 또 우리 숨은 힌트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갑돌 사람이란 말은 어, 블레셋 사람을 의미합니다. 크레타 지역에서 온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어, 그레데 사람으로서 이제 이스라엘 땅에 와서 정착하면서 살았던 블레셋 사람의 선조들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아위 사람을 몰아내고 지금 그 땅에 거주하고 있다. 근데 그들은 여전히 그 땅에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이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땅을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분명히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쫓아내야 될 존재이죠. 그 존재가 지금 여기 여운처럼 살짝 지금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 함께 읽었는데, 어, 르바임 사람이 다스리던 그 강력한 땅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셨다면 우리의 선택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약속하신 것들을 왜 주시지 않겠는가? 그 믿음 가지고 믿음의 선조답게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